사진이 왜 이렇게 이상하게 나오지? 아, 카톡 프사 바꾸고 싶은데. 아, 사진을 잠깐만, 얼짱 각도가 이렇게 찍는 거였나? 아, 이거는 너무 위에서 찍은 것 같은데. 그러면 좀 밑에서? 이건 또 너무 밑에서 찍었네. 아, 진짜. 어? 여보세요? 어, 민투야. 어, 나 집인데? 알겠어. 얼른 와. 어? 아, 아무리 봐도 사진이 너무 이상한 게. 사진이 이상한 게 아니라 내 얼굴이 이상한 건가? 에이, 몰라. 그냥 BTS 사진으로 해놔야겠다. 헤이 프렌드! 야, 보여주고 싶다는 게 뭐야?
아, 잠깐만. 짜잔!
응? 그거 쌍절곤 아니야?
어, 맞아.
갑자기 웬 쌍절곤?
아니, 요즘에 길에 무서운 사람이 진짜 많잖아. 그래서 내 몸 지키려고 하나 장만했지.
근데 왜 하필 쌍절곤이야?
멋있잖아. 아뷰!
너 그 쌍절곤 돌릴 줄은 아냐?
야, 유튜브에 찾아보면 다 나오거든? 그래서 영상 보면서 연습 좀 했지.
그 영상만 본다고 할 수 있나?
당연하지. 너 쌍절곤 돌려본 적 있어?
아니, 한 번도 없는데.
야, 내가 너도 가르쳐줄게.
네가?
나 영상 보고 연습 많이 했다니까.
오, 그래?
자, 그럼 돌려볼 테니까 잘 봐라.
야, 다칠 수도 있으니까 살살 돌려, 살살.
그런 걱정하지 말고 그냥 보기나 해. 자.
뭐하냐?
뭐하긴 쌍절곤 돌리잖아.
너 그냥 쥐불놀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?
야, 이게 기본 동작이야.
기본 동작이 너무 멋없는데?
야, 이걸 멋으로 돌리냐? 내 몸 보호하려고 돌리지?
그걸로 뭐 어떻게 보호하는데?
야, 너 나 때리려고 해봐.
오, 야,
들어와봐. 들어와봐.
오.
야, 봐. 내 몸에 손 하나 못 대겠지?
빠데이! 손 댔는데?
야, 내가 이거 돌릴 때 들어와야지. 왜 지금 들어오는데?
야, 그 무서운 사람들이 그런 거 신경 쓰면서 때리겠냐?
아우, 진짜.
야, 그리고 네가 돌리는 거 내가 영화에서 본 거랑 완전 다른데? 내가 본 거는 진짜 멋있었거든.
뭐?
이런 거?
오, 야, 멋있는데?
그치.
야, 그 상태에서 한번 돌려봐, 돌려봐.
그런 건 할 줄 모르는데.
아이, 뭐야?
야, 쌍절곤이 쉬운 줄 아냐? 너도 할 줄 모르잖아.
아이, 그건 그렇지만.
야, 너 한번 돌려봐.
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.
한번 해보면 내가 얼마나 잘하는 건 줄 알 거다.
응? 이렇게 한 거 맞냐?
아, 뭐, 비슷해.
오, 쌍절곤. 이거 생각보다 재밌네. <laughs>
야, 내가 다른 것도 보여줄게.
다른 거? 어떤 거?
쌍절곤을 이렇게 돌리다가 허리로 탁 하고 탁 해갖고 뒤로 탁 잡는 거.
야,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.
아, 내가 또 다 연습해봤지.
오, 한번 해봐봐, 해봐봐.
잘 봐라. 옆에, 옆에.
어, 야, 괜찮냐?
아, 아무렇지도 않은데? 괜찮은데?
소리 엄청 크게 난 것 같은데?
아닌데? 완전 살짝 부딪혔는데?
아플 것 같았는데? 야, 너 지금 아파서 그러는 거 아니야?
아, 아닌데? 그냥 간지러워서 긁고 있는 건데.
아, 그래. 야, 근데 민주야, 너 쌍절곤 말고 그냥 다른 거 배워.
왜?
너 몸 지키려고 하는 건데 누가 너 안 때려도 너 혼자 다칠 것 같아서.
야, 아니거든. 너 내가 방금 했던 거 한번 해봐.
어떻게 하는 거지?
쌍절곤을 이렇게 돌리다가 옆구리로 탁탁 하고 뒤로 이렇게 탁 피하고 잡아.
아, 어려울 것 같은데.
그래, 어렵다니까. 너 다칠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한번 해봐. 내가 봐줄게.
어, 알겠어. 이렇게 잡고.
어?
이거 맞아?
어? 아이, 뭐, 비슷하게 한 것 같아.
오, 재밌는데? <laughs>
뭐야, 쟤 쌍절곤 왜 이렇게 잘 돌리는데?
오.
야, 쌍절곤 줘봐.
어, 여기.
내가 아까보다 더 빨리 한번 돌려볼게.
아우! 야, 너 괜찮냐?
전기 왔어, 전기.
너 팔꿈치 딱 맞았나 보다. 아우, 거기 맞으면 전기 오고 진짜 아픈데.
나 손끝에 감각이 없는 것 같은데.
아, 진짜 어떡하냐.
좋아요.
저 괜찮냐?
이제 좀 괜찮은 것 같아.
그러니까 왜 오바를 하고 있어?
야, 원래 이렇게 다 다치면서 배우는 거야.
어후, 너 좀 더 배우다가는 그 중환자실에 입원하겠다.
네가 무도가의 길을 아냐?
네가 지금 걷고 있는 길은 무도가의 길이 아니라 그냥 저승길 같은데.
아니거든.
아, 알겠다, 알겠다. 야, 근데 나 쌍절곤에 소질 좀 있는 것 같지 않냐?
네가?
응, 손에 그냥 착착 감기는 게?
네가 무슨 쌍절곤의 소질이 있냐?
아, 진짜라니까? 야, 잘 봐봐. 이거 딱 잡고. 야, 어때? 야, 김민두!
어?
어떠냐고? 나 좀 잘 돌리는 것 같지 않냐?
뭐지? 재민이 쟤 쌍절곤 왜 이렇게 잘 돌리는 거지? 아, 뭔가 자존심 상하는데. 야, 그거 아무나 다 하는 거야. 완전 쉬운 거거든.
아, 그래? 아, 어쩐지 쉽게 되더라. <laughs>
그치? 그 쉬운 기술이니까.
야, 그러면 너도 할 줄 알아?
어? 당연하지.
응, 야, 한번 해봐.
어? 지금?
그럼 지금 해보지. 뭐 내년에 해볼래?
아니, 그게 팔에 전기 다시 오는 것 같다. 와.
야, 너 솔직히 말해라. 못할 것 같지?
아니거든. 야, 쌍절곤 줘봐.
줘.
야, 잘 봐라.
야, 유리창 깨졌잖아.
아, 손이 미끄러워졌나?
저거 어떡해. 아, 엄마한테 완전 혼날 것 같은데.
엄마한테 원래 저랬다고 하면 안 믿으실까?
너 같으면 믿겠냐?
안 믿지.
아, 진짜 큰일 났다. 아, 김민주. 야, 김민주. 야, 김민주! 아, 진짜.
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띵골.